네, 이 문제는 좀 살짝 꼬아놨죠. 아, 이 부분을 꼬아놨어요. 그러니까 여기 그림으로 주어진, 그래프로 주어진 요게 요 관계식이 얘가 아니야. 서로 무슨 대칭이라는 거야? X축 대칭이라는 거야. X축 대칭. 그럼 X축 대칭에서 좀 요 개념을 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 X축 대칭이라는 건 뭐 이렇게 있을 때 어, 예를 들어서 이제 A점을 한번 정해보는 거야. 자, A점의 좌표를 예를 들어서 삼 이라고 정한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이렇게 예쁘게 잘 있을 거 아니겠니? 그러면 X축을 뭐 하는 거야? 대칭축으로 해서 이동시킨다는 얘기야. 그럼 얘를 대칭 이동하는 거니까 거울 보듯이 적용시키면 돼. 그러니까 위로 지금 현재 두 칸 올라갔지. 그럼 밑으로 몇 칸을 보내면 되는 거야? 두 칸을 보내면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돼요. 그럼 이 점의 좌표를 보면은 이 점의 좌표를 B라고 하면 삼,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럼 얘를 일반화 시켜보면 어떻게 했어? 일반화 시켜보면 x, y를 X축 대칭을 이동시킨다. 그럼 요건 뭘 의미하는 거냐 그러면 x는 그냥 그대로 가만히 있는데 y의 부호가 정반대야. y의 부호가 정반대. 그럼 이거는 대칭 이동하기 전에 그래프 중에 하나, 그 한 점을 여기다 끌어온 거잖아. 얘는 대칭 이동시키게 되면 얘만 대칭 이동하겠니? 모든 그래프의 점이 다 대칭 이동하겠지. 그럼 대칭 이동한 그래프의 그 점 중에 하나를 대표적으로 이렇게 하나 뽑아낸 거야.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y자, x는 가만 놔두고 x는 가만 놔두고 y 자리에다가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잖아. 그럼 이 대입한 관계식이 평행 이동한 그래프의 관계식이라는 뜻이야. 그럼 얘를 뭐 한대? 요걸 딱 구하면 되잖아. 이거를. 이걸 빨리 구한 다음에 요거, 요 친구를. 요 친구의 관계식을 빨리 구해. 그 다음에 이제 뭐만 대입하면 되는가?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끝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요 a 값하고 요 a 값이 다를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임시로 놔, 여기다. 이런 식으로. 뭐 k라고 이렇게 놔. 이게. 그리고 꼭지점에 x좌표하고 y좌표를 줬으니까 요거는 어떻게 돼? x 플러스 이라고 하고 제곱시키죠. 그럼 플러스 일이라고 해서 요거는 얼른 이렇게 구할 수 있지. 그럼 요 자리에다가 뭘 하는 거냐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이게 대칭 이동된, x축 대칭 이동된 그래프의 관계식을 뜻한다고. 그럼 마이너스 y 이렇게 됐으니까 불편하지, 그지? Y 이렇게, y, y, y 이렇게 하면 어떻게 했어? 마이너스로 이렇게 바뀐다고? 여기에도 마이너스 부호가 붙고 여기에도 이렇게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요. 자, 그럼 요 점의 좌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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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관계식에 대칭 이동한 그 그래프가 얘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얘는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하지 않는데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하죠. 여기다 대입해서 처리하시면 되겠어요. 잘 안 보여? 보여? 음. 그럼 x자에다 요 일 대입하고 y자에다 팔 대입하면 성립하시죠? 그럼 팔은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이제 곱하기, 자, 삼의 제곱이 되겠죠?
마이너스 일이고 넘어가게 되면 구가 되는 거고, 구가 되는 거니까 구는 마이너스 구 케이가 되는 거잖아. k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이죠. k가 마이너스 일이네? 이게 마이너스 일이야. 얘가. 그럼 요게 얼마야? 곱하면 플러스로 바뀌고 일은 곱하나 마나가 되는 거니까 요 관계식의 그래프는 뭐가 되는 거야? y는 x 플러스 이엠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시겠죠. 이거랑 이거는 같아야 되는 거니까 a가 뭐가 되는 거고? a가 일이 되는 거고, 어, p가 뭐가 되는 거? 마이너스 p랑 이제 이랑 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럼 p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럼 p는 마이너스 이. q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 되시겠죠. 자, 문제에서는 뭐 구하라고 했냐면 a 마이너스 p, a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는 지금 일이 되는 거고 p는 뭐가 돼? p는 마이너스 이. 요걸 빼주시면 되는 거고 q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이고 요걸 빼주시면 되겠죠. 다 더하시게 되면 얘는 얼마가 되는가? 사가 된다. 얘도 양수로 바뀌고 얘도 양수로 바뀌니까 이 값은 얼마가 되는가? 사가 되는가? 단답형이니까 사라고 하시면 되겠어요.